타이어 대한민국 최저가격 쇼핑몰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국내에서 유통되어지는 모든 타이어를 판매하고 있으며 전국에 선별되어진 육백여 곳의 타이어 전문 장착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국 무료 장착, 무료 배송입니다.
도로 위에 바람 불어
자사보다 더 싼 업체 최저가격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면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쿠폰 적립해드립니다.
네 모습이 내 맘을 울려
감사합니다. 한국타이어 싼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에스유브이 차량에 장착되어지는 타이어 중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한국타이어 에이치피엑스에 대하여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타이어에 새겨진 길 나와 너의 시간이여.
이 제품은 시중에 판매되어지고 있는 사계절용 타이어 중 고급 타이어에 적용되어지는 여러가지 기술들을 적용한 제품입니다.
비 내리는 저녁마다
우선 타이어의 소음 억제력을 위하여 배수 채널에 knurling 문양을 넣었으며 타이어의 주행 성능을 좌우하는 블록면에는 쓰리디 사이퍼를 넣었습니다.
우린 함께 길을 가요.
그리고 타이어의 블록 간에 최적의 피치 배열을 두어 더욱더 정숙성을 높였습니다.
네가 나를 지켜줘서 두려움은 사라져.
그리고 휠이 바깥으로 돌출되어 휠이 손상되지 않게 타이어 옆면에 rim protect를 채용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십칠 인치부터 이십이 인치까지 수입 차량 및 국산 차종에도 제품이 공급되어지는 점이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한국 타이어 내 사랑이야. 함께하는 이 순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타이어를 정말 제일 싸게 장착하는 방법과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날 함께 달리는 꿈 속으로
자사는 상품을 구매 후 자사보다 싼 곳이 있으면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쿠폰을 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태양 아래 반짝이는
대한민국 최저가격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사는 타이어 인터넷 판매를 처음으로 시작한 대한민국 통신 판매 일 호 업체입니다.
너의 모습 눈부셔.
무엇보다 좋은 제품을 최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며 고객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운영되어지는 회사입니다.
너를 만난 그 순간 세상이 다
자사는 대구 본점은 파티마병원 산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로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 본점 매장은 미국 헌터사 최신 고급 장비와 이태리 버틀러사의 최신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복고풍의 최고급 인테리어로 갖추었으며 타이어를 최저 가격에 장착비만 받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퀴가 도는 소리 내 맘을 두근거리게 해. 곳곳에 우리 흔적들 잊을 수 없는 오늘
대구 매장을 이용 시 상품의 가격은 네이버에서 타이어 플러스 쇼핑몰 가격을 참고해주세요.
한국 타이어 내 소리 내 맘을 두근거리게 해.
대구 이외의 지역의 장착은 자사 타이어 플러스 쇼핑몰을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곳곳에 우리 흔적들 잊을 수 없는
네이버에서 타이어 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사이즈로 검색하시고 원하시는 상품 가격 및 상품 정보를 보시고 주소지란에서 원하시는 장착점을 클릭해주시고 결제해주시면 됩니다.
한국 타이어 내 사랑이야.
상품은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해드리며 전국 육백여 곳의 우수한 타이어 전문 장착점과 연계하고 있으며 상품의 도착은 주문 후 이 일 후 장착점으로 도착합니다.
함께하는 이 순간
배송 현황은 바로 바로 고객님께 문자로 알려드리며 최초 장착점과의 예약은 자사가 하며 이후 상품 도착 후 구체적인 시간은 장착점과 통화해 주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최저가격을 보장해드리며 전국 무료 장착, 무료 배송입니다. 상품만 최저가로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네이버 스토어로 검색 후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사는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대상을 수상한 업체로서 무엇보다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사는 국내에서 유통되어지는 모든 제품을 취급하고 있으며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자동차 타이어를 선택하고 어떻게 교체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길을 달리는 내 맘속엔 너
자동차 타이어를 선택하고 교체하는 것에 대하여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 어떤 타이어를 어떻게 선택하고 어떤 진행 절차를 통하여 교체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회전하는 바퀴처럼 다가오네. 바람 속에 마음을 실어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성격의 타이어를 선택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향기롭게 우리를 끌어
우선 타이어는 크게 여름용 타이어와 사계절용 타이어, 그리고 윈터 타이어로 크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마주치는 눈빛 속의 사랑
여름용 타이어는 여름에만 사용하는 타이어가 아니라 기후 조건이 영상 칠 도씨 이상일 때 가장 좋은 성능을 내기에 이렇게 여름용 타이어로 이름을 명명한 것이지 여름에만 사용하는 타이어가 아닙니다.
네 옆에서 늘 함께하면 하얀 길을 블랙으로 칠해 모든 곳이 완벽하게 변해.
여름용 타이어의 특성은 타이어의 재료인 부드러운 컴파운드를 사용하여 그립력, 제동력, 배수력, 소음 억제력과 승차 감구현이 우수하여 수입 차량 거의 모든 차량에 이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한국타이어 너와 함께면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네가 있는 이곳이 천국같이 달릴래 영원토록.
주위에 보이는 화물차, 버스 등 모든 차량에는 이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부드러운 컴파운드로 인하여 기후 조건에 덜 민감하게 좋은 주행 성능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계절용 타이어는 겨울철 성능을 위하여 타이어 패턴에 사이프와 커프를 넣어 결빙된 노면에서 덜 미끄러지게 제조가 되며 내마모성을 위하여 컴파운드도 딱딱한 재질의 컴파운드를 사용합니다.
하루하루 달려가는 나날 지치지 않는 내 타이어처럼 질주하는 인생의 궤도 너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그래서 주행 성능과 승차감 구현, 소음 억제력, 배수 성능이 여름용 타이어에 비하여 현저히 떨어지는 단점이 있으며 장점은 여름용 타이어에 비하여 수명이 길며 결빙된 노면에서의 주행 성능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너와 함께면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요즘 유행하는 all weather 타이어는 위에 여름용 타이어의 장점과 사계절용 타이어의 장점을 가진 제품으로 컴파운드를 부드러운 재료를 사용하였으며 타이어의 노면 패턴 설계는 사계절용 패턴을 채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네가 있는 이곳이 천국같이 달릴래 영원토록. 어두운 밤 하늘 아래 빛나는 별이 돼
All All-weather 타이어의 단점은 패턴 설계 시 패턴 설계의 한계로 인하여 로테이션 패턴을 채용하는데 이는 주행 시 공음을 유발하여 소음 억제력이 약한 것과 고속주행 시 고속주행에서 요하는 그립력과 선회 성능과 제동 성능이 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너의 손 놓지 우리의 길 영원히 함께.
윈터 타이어는 추운 기후 조건에서도 타이어 본래의 그립력을 잃지 않게 부드러운 소재의 컴파운드를 사용하고 타이어의 패턴도 더 많은 사이프와 커프를 넣어 결빙된 노면에서의 그립력을 잃지 않게 제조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두운 밤 하늘 아래 빛나는 별이 되어줄게.
가장 좋은 선택은 겨울철에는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고 겨울이 아닌 기후에서는 여름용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비용적인 면을 생각하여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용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너의 손 놓지 않을 거야. 우리의 길 영원히 함께.
원래 차량의 출고 시 순정품으로 장착이 되어지는 제품을 계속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타이어를 선택하셨다면 어떻게 장착을 해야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타이어의 사이즈를 아셔야 합니다.
한국타이어
타이어의 옆면에는 타이어의 특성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다양한 내용을 타이어 옆면에 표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어의 사이즈입니다.
네가 있는 이곳이 천국같이
타이어의 사이즈는 차량의 특성을 알 수 있는 것으로 엔진의 특성과 트랜스미션의 특성 그리고 자동차를 받쳐주는 서스펜션의 특성에 따라서 그 사이즈를 부여합니다.
달릴래 영원토록.
그래서 순정으로 장착되어져 있는 원래의 사이즈대로 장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사이즈를 장착 시 속도계의 편차나 연비 효율과 차량의 운동 성능을 바꿔버리기에 향후 차량의 안전과 관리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렇게 표기합니다. 이공오오에 이육구일 브이 이 사이즈 표기는 타이어의 크기를 나타내는데 이공오는 단면폭 그리고 오오는 평편비 그리고 R은 타이어를 생산하는 방식 중 radial 타이어라는 뜻이며 일육는 휠의 내경 지름을 나타냅니다.
길을 달리는 내 맘속에 너 회전하는 바퀴처럼 다가오네.
그래서 타이어의 지름을 계산하면 이렇게 타이어의 지름을 알 수 있습니다.
바람 속에 마음을 실어 향기롭게 우릴 이끌어.
그리고 구십일은 하중지수 그리고 V는 스피드 레이트를 의미하며 지수와 레이트는 위로 갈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매장을 선택할 시 우선 매장의 규모를 먼저 보시고 그 매장의 장비를 봐야 합니다.
마주치는 눈빛 속에 사랑 네 옆에서 늘 함께하며 하얀 길을 블랙으로 칠해 모든 곳이 완벽하게 변해.
타이어의 장착 시 작업자의 숙련도도 중요하지만 그 매장이 보유한 장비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보시면 그 매장에서 장착하는 작업자의 숙련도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한국타이어 너와 함께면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최신 장비를 보유한 매장에서 숙련도가 낮은 작업자에게 작업을 맡기지 않습니다. 보통 가장 고가의 장비들은 미국 헌터사 장비와 이태리 고르기, 이태리 버틀러, 독일 호프만 이 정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가 있는 이곳이 같이 달릴래 영원토록.
그리고 타이어를 탈착하는 장비들은 크게 작업의 편의성에 좌우하기에 작업에 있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휠 밸런스 장비와 alignment 장비는 최신 장비를 보유한 업체를 권장하며 밸런스 장비는 헌터사 지에스피 구천칠백 장비, 독일 호프만 구천 피 정도, 그리고 alignment 장비는 헌터사 호크아이 엘리트 장비를 보유한 업체를 권장합니다.
하루하루 달려가는 나날 지치지 않는 내 타이어
이 동영상은 이태리사 버틀러의 반자동 탈착기와 미국 헌터사 고속진동 밸런스기 지에스피 구천칠백 장비와 alignment 장비는 헌터사 호크아이 엘리트 장비입니다.
어두운 밤하늘 아래 빛나는 별이 되어줄게. 너의 손 놓지 않을 거야. 우리의 길 영원히 함께.
최고의 숙련자가 작업했으며 마무리는 질소주입과 고급 왁스로 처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